오늘 하나님 말씀 민수기 삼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삼십사 장 십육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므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엘이라 하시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아멘. 어, 그 전에 우리 아침 예배 나올 때 뭐 다섯 시, 저 같은 경우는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나오면은 그래도 환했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 나오실 때 어떨지 모르겠는데 좀 어둑어둑하더라고요. 어, 갈수록 이제 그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겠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주님 앞에 약속하신 분들은 이렇게 성실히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는 모습 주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오늘 별로 할 얘기가 없어가지고 <laughs> 사람 이름만 잔뜩 읽다가 <laughs> 뭔 말을 해야 돼. 가난하고 배고프고 굶주린 아이들한테요, 고아와 같이 버려진 아이들한테 피자 한 판을 딱 사주면요, 그러면서 그 부모의 심정으로 얘들아 서로 배려하고 잘 나눠 먹어라. 어? 그러고서 탁 떠나가면은 그게 잘 될 것 같습니까? 굶주린 아이들은 서로 조금이라도 더 먹기 위해서 난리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그 애굽에서 오랫동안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들을 그 힘든 시절을 뒤로 하고 이제 해방시켜가지고 구원의 길을 이끄셨죠. 그래서 거기서 나왔는데 장장 사십 년을 방황을 했어요. 그들에게 제일 절실한 게 뭐겠습니까?
땅이에요. 좀 거처하고 이제 돌아다니는 것 좀 그만하고 전셋집 이 년마다 돌아다니는 거 좀 그만하고 나도 내 집 갖고 그냥 살고 싶은 거예요. 그들에게 이제 약속의 땅, 그것도 젖과 꿀이 흐른다는 땅이 주어졌어요. 그거를 내버려두고 사이좋게 나눠 가져라 하면은 잘 될 것 같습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구체적인 배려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는 너희를 믿어, 니네들끼리 잘 살 거를 믿어 이렇게 하고 그냥 내버려 두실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 수 있는가, 어떻게 너희들이 이 들어갈 땅에서 사이좋게 잘 지낼 수 있는가의 길을 열어주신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 십육 절부터 십팔 절, 십육 절, 십칠 절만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십팔 절도 읽겠습니다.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에 한 지휘관씩 택하라. 이 일은 이 이스라엘을 출애굽하고 그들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인 그냥 모세한테 맡기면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모세가 아무리 위대한 영도자요 능력의 종이라고 할지라도 이 일은 모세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을 세우셨는데 누굽니까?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예요. 이 둘의 조합을 보시기 바랍니다. 엘르아살은 제사장이에요. 영적 지도자이고 여호수아는 시민 행정관으로서의 리더급에 속하고 일종의 장관일 것입니다. 자, 시 행정을 담당할 수 있는 가장 뛰어난 인물 하나하고 영적 지도자 둘을 함께해서 너희 둘이 함께 팀을 이루어서 협력해서 조화롭게 영적인 것과 이 세상에서 삶의 필요를 같이 조화롭게 맞춰서 이 일을 수행하라라고 세워주신 것입니다. 땅을 나누는 일은 그냥 언론 생각하면은 시행정에 해당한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정말 이 속에서 엘르아살과 함께 제사장과 함께 이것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무슨 의미를 갖는지 배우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에게 이 책임이 주어졌어요. 그렇다고 둘이 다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십팔 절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에게 명하셔서 각 지파의 지도자를 하나씩 택하게 하셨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모세와 엘르아살과 그리고 여호수아 이 세 지도자는 각 지파의 또 리더들을 하나씩 세웠어요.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이 일을 담당할 사람을 세운 것이 모세의 지도하에서 엘르아살과 여호수아가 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십육 절이 말하듯이 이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셔서 행한 일이에요. 궁극적으로 이 일은 하나님의 그 주권과 하나님의 권세를 위임받아서 한 것이기 때문에 모세와 엘르아살과 여호수아가 이 땅을 나누는 일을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에요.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어떤 지도자를 세워서 어떤 일을 할 때 그 궁극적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그 일을 맡은 자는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를 잊으면 안 되는 거죠. 내가 무슨 힘으로 무슨 권세로 이 일을 하고 있는 건지를 잊으면 안 돼요. 그것은 꼭 목회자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담당하고 있는 많은 성도들이 집사, 장로, 권사 이러한 어떤 직분의 이름으로 그 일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 같이 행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명하셔서 하는 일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명해서 또 엘르아살과 이 여호수아가 이제 각 지파의 지도자들을 하나씩 세웠는데 모세는 그 이름을 성경에 기록해 두었어요. 그들이 누구죠? 그 사람들의 이름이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갈렙과 스무엘과 엘릿과 북기와 한니엘과 아, 이렇게 쭉 이어지는 이 열 명, 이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솔직히 여러분뿐만 아니라 목사인 저도 모르겠습니다. 유다 지파 안에서 땅 나누는 일을 맡은 리더 가운데서 갈렙 빼고는 모르겠습니다. 왜? 인터넷을 아무리 뒤져봐도 이들의 행적에 대한 기사가 뜬 게 없어요. 그들은 유명 인사가 아니에요. 갈렙에 대해서는 뉴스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초기부터 아주 싹이 다른 사람이었어요. 정탐꾼으로 보내졌을 때 다른 사람들이 다 아니라고 해도 그는 믿음으로 그 지역을, 그 상황을 바라볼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던, 그러니까 이런 갈렙 세우는 거, 갈렙을 땅 나누는 일에 이제 그 지파의 지도자로 세웠다. 예, 인정합니다. 정말 훌륭한 사람 잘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그 나머지 아홉 명은, 이게 왜 열 명인지는 아시겠죠? 이 열두 지파 중에 두 지파 반은 자기네들끼리 땅을 여기가 좋사오니 했기 때문에 아홉 지파 반밖에 없는데, 그러면 각 지파의 대표 하나씩 뽑으면 구 점 오 명을 뽑아야 되는데 인간은 영 점 오 명을 뽑을 수 없으니까 열 명을 뽑은 거예요. 근데 갈렙 빼고 나머지 아홉 명은 오늘날식으로 말해서 웬 듣보잡입니까? 도대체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니 모세, 엘르아살 제사장, 여호수아, 갈렙 사이에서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굽니까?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어요. 여러분이 성경을 찾아보면 비슷한 이름이 또 나오겠지만 역대상이나 사무엘이나 이런 데 나온다고 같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 이후에 이 이름은 계속 쓰이니까 김씨, 이씨 쓰이듯이 이들에 대해서는 전혀 나오는 게 없어요. 그 유명한 인사들 사이에서, 유명 인물들 사이에서 이 아홉 명은 전혀 알려지지 않은 무명 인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게 있어요. 갈렙의 이름 다음에 나오는 이 아홉 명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셨다면 그들은 갈렙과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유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똑같이 하나님의 일을 해낸 갈렙은 우리가 많이 알기 때문에 그는 유명 인사이기 때문에 대단하고 나머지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모세가 그 이름을 똑같이 갈렙과 함께 나란히 기록해놨고 여전히 우리 가운데 읽으라고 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들은 유명 인사 앞에서 이름 없는 자, 빛도 없는 자가 아니라 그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유명한 이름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목사님은 유명 인사고 성도들은 아무도 모르는 사람들로 우리가 생각하면 안 돼요. 목사만이 대단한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목사님은 인정할 것이지만 우리는 그냥 빛도 없이 섬기고 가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갈렙이나 여호수아나 모세뿐만 아니라 이 아홉 명도 동일하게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그들의 이름을 한 번씩 다시 읽어주면 좋겠어요. 우리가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자, 십칠 절, 아, 십구 절부터 갈렙, 그 다음에 스무엘, 그 다음에 예, 엘리닷, 그 다음에 끼, 한니엘, 그무엘, 엘리사반, 발디엘, 아히훗, 예, 브다엘. 이 사람들도 갈렙처럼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게 가치 있고 유명한 사람들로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각 지파의 대표로 이들을 이제 세웠어요. 그들이 한 일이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땅이 누가 어디를 차지하고 어디서 사느냐 하는 것은 그 여러분이 여호수아 십사 장부터 십구 장을 읽어보면 자세히 나와 있죠. 그런데 그렇게 땅이 배분이 됐어도 그 각 지파 내에서 서로 힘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은 땅을, 더 좋은 땅을 갖기 원하고 싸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고 서로 물고 뜯고, 세상은 힘 있는 사람이 뺏어 가지는 거잖아요. 아, 권력 있는 사람이 더 많이 먹는 거잖아요. 능력 있는 사람이 다 가지고 힘없는 사람은 맨날 귀퉁이에서 찌그러져 살아야 되고 힘없고 그런 알려지지 않은 사람은 뭔가를 가질 수 없잖아요. 이런 정글의 법칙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공평과 사랑을 실현하는 그 일에 이들은 쓰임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삼십사 장의 마지막 이십구 절은 이들을 어떻게 평가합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예. 지금 우리는 이 유명인들 사이에서 무명인들이 참으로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실을 인정해 주셨어요. 여러분도 한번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자녀들, 특히 청소년들은 옛날처럼 대통령이 되겠다, 뭐 과학자가 되겠다 이런 말을 안 합니다. 이제 나도 가수가 되겠다, 뭐 코미디언이 되겠다 할지라도 그 모든 그 뒤에 숨겨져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나도 유명해지고 싶다는 거죠. 유명인이 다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런 속에서 신앙인들은 신앙인들대로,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그렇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 똑같이 다 유명해지고 싶어요. 그런데 과연 어떤 것이 성공적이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인가? 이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분에게는 참 미안한 얘기지만은 저는 백종원이 우리나라 최고의 셰프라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분이 대중 음식 그 브랜드를 여러 개를 세우고 그 사업에서 뛰어난 역량을 보인 정말 훌륭한 사람이라는 것은 인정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처럼 요리를 잘 못하는 아이들도 집밥을 맛있게 해낼 수 있는 백종원 레시피를 통해서 해낼 수 있는 자신감을 불어넣어줬다는 것에 대해서 참 훌륭한 일을 잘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중국 중화 요리에서 최고봉이고 그가 만든 프랑스식이 최고고, 아니 그가 한식을 할지라도 우리나라의 수많은 궁중 요리의 대가들 사이에서 그의 음식이 최고의 음식이라고 인정하기는 힘들 거예요. 유명한 사람이 유명한 일을 했다고 그것이 최고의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가끔 가다가는 누구도 알아주지 않지만은 가장 최고의 궁중 음식과 프랑스 요리를 해내는, 이태리 음식을 해내는 사람이 있지만은 그 사람은 마스터셰프 코리아에 안 나왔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을 뿐이에요. 우리가 제주도의 그 베이스 캠프에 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거기에 나오는 어, 그 연예인들이 있어요. 별로 알려지지 않은 연극도 하고 뮤지컬도 하고 그러는 사람이에요. 그들이 먹고 살기 위한 것도 있고 또 선배가 도와달라고 그래가지고 성산 일출봉 옆에서 성산 카베츠라는 식당을 합니다. 거기 가서 음식을 먹는데 참 괜찮아요.
여러 가지로 괜찮아요. 그 중에서 어, 그 대표 음식이 있는데 어떤 그 카베츠 요리인데 일식 요리인데 너무 놀라운 거예요. 국물도 이건 너무 뛰어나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마스터셰프 코리아 일 등, 일 회 일 등 한 사람이 세팅해주고 간 메뉴래요. 그 사람의 기능은 뭐였냐면은 항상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날릴 수도 있지만은 그런데 자기가 연구했던 최고의 요리를 계승을 해서 그것을 또 다른 사람들이 계속 그 요리를 또 많은 사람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제공할 수 있도록 한 것으로 기여하고 떠난 거예요. 저는 그 이름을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식당을 다시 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쓰임을 받고 한 지파의 일을 담당하는 지도자로 세워졌다는 것은 뭡니까? 내가 유명해지고 내가 날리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나를 다 알아봐줘서 행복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그들을 위해서 내가 사라질 수만 있다면, 그곳에서 아, 지난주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아, 토요일 날은 이효리의 남편인 이상순인가? 아, 그 친구가 와서 디제잉을 하고 거기에 세계 맥주 페스티벌을 하는데 그 호텔이 개장한 이래 그냥 다 만실이 되고 뭐 엄청나게 차가 들어와서 주차를 다 통제를 하고 숙박권 그거 있지 않으면 플레이어라는 티켓을 차 위에 놓지 않으면 주차도 할 수 없는데 그래도 다 완전히 막힐 정도로 엄청난 사람이 몰려들었어요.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예, 주일 아침에 예배 포스터가 붙었어요. 한쪽에선 짠 페스티벌, 세계 맥주 페스티벌 사이에 조그만 예배 포스터. 사람들은 유명 인사가 나온다 하면 엄청나게 몰려들어요. 그리고 그들은 다른 사람보다 나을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제가 저녁 먹고 들어오다가 너무나 그 노랫소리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이름 없는 가수가 그냥 무대를 얻어가지고 거기서 공연을 하는데 너무너무 잘해. 그리고 젊은이들이 환호하고 격려하고 박수 쳐주고, 그 전날엔 분명히 유명한 사람이 왔다 갔지만은 이름 없는 사람이지만은 또 정말 최고의 역량을 가진 사람들이 여전히 있다는 것을 확인한 시간이었어요. 십구 절에 나온 갈렙은 티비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믿을만하고, 이십 절에 나오는 스멜, 그무엘, 그건 그물의 그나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갈렙만 유명한 게 아니라 이들도 가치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은 갈렙을 하나님께서 왜 사랑하셨고 쓰셨는가? 그렇다면 그 나머지 사람도 그래서 쓰였을 거라는 걸 추정을 할 수 있어요. 갈렙은 믿음이 달랐고 순종의 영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성실함을 보였고 한 번도 어그러지게 행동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그런 것 때문에 그들을 쓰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들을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이 오고 갈 수많은 세대, 오랜 세월 후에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이스라엘 꽃을 피우기 위한 그 초석을 다져놓는 일에 이름 없는 이 아홉 명이 쓰임을 받은 거예요. 그렇다면은 하나님 나라에서 여러분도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유명인사가 아닐지라도, 그리고 세상은 알아주지 아니할지라도 그렇게 아름답게 쓰임받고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맥주 페스티벌 하는데 거기서 호텔에서 네온사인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는데 거기에 흥해도 청년, 망해도 청년, 그걸 사진을 찍어서 올렸더니 우리 배진건 형제님이 거기다가 흥해도 예수, 망해도 예수 이렇게 댓글을 다셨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보는 시각이에요. 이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우리는 쇠하여야 하리라. 예. 갈렙은 유명하고 모세는 유명하고 여호수아는 유명인사지만은 그 사이에서 무명인으로 사는 길, 그것이 꼭 무가치하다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그가 흥한다면 나는 쇠하여도 좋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구나 다 알려지고 싶고 알아주기를 원하고 잊혀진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고통받는 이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 안에서 여전히 무명인으로 예수님의 이름은 흥하여야 되겠고 우리의 이름은 쇠하여야 되리라는 그 각오로 사는 우리들, 주님, 우리도 이 땅에서 쓸모있고 쓰임받는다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정말 이름 없이 살다간 주께서 쓰셨던 그 무명의 종들, 아니 하나님 앞에서 알려졌던 이름 있는 그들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정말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유명해지고 이름 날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일 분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간절한 심령으로 하나님, 더 이상 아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고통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헛된 것을 추구하며 쫓아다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알아주신다면 기꺼이 우리의 삶을 내 사랑하는 모든 것을 우리 주인 삼은 정말 예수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원하옵나니 아버지여, 주의 이름만이 높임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이름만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고 우리의 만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아니하고 정말 이름 없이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말 생명책 안에 기록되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기억해 주신다면은 무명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유명인 이름이 있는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사람들이 잊어간다는 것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내가 이 세상에서 정말 이름 한번 날리지 못하고 간다는 사실에서 하나님을 허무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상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쓰임받고 간다면은 그것이 우리 삶의 가장 큰 보람이고 기쁨이 되는 그러한 우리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정말 가치 있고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리를 위해서 우리 자신, 가장 사랑했던 우리 자신을 내려드릴 수 있는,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알아주시면 만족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기업이고 주님만이 우리의 생명보다 귀하다라고 아까 찬양으로 고백했는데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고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시며 새로운 각오로 일어나서 보내시는 곳에 정말 참된 의미와 가치 있는 일을 위하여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수 있도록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그 은사가 이제 이 예배를 마치고 떠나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 일터 위에, 그의 앞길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